덕광의 사찰기행. 지난주에는 강원도 원주시에 소재한 관음도량 구룡사와 구룡사에 얽힌 설화 그리고 의상조사에 대해 설명을 했었는데요. 오늘도 계속해서 의상조사와 관련된 강원도 양양군에 소재한 관음도량 낙산사로 사찰기행을 떠납니다. 낙산사는 양양종합여객터미널에서 버스로 5분 거리에 낙산사 입구에 도착할 수 있습니다. 일주문에 도착하면 관음성지 낙산사라는 편액이 보이는데요. 낙산사는 보타락각산의 준말로서 강화도 보문사 편액도 낙가산 보문사라 쓰여져 있는데, 보타락각산은 관세음보살이 살고 있는 곳으로 중생이 어려움에 처해 있을 때 명호를 부르면 몸을 낮추시어 온갖 위험에서 벗어나게 해준다고 하죠. 한편 보타락각산은 앞으로 바다를 바라보고 있는 산으로서 산대 관음성지 모두 바다를 바라보고 있지요. 낙산사는 의상대사께서 신라 문무왕 11년 671년에 창건한 사찰입니다. 의상대사는 원효대사와 더불어 통일신라시대 대표 성녀로서 원효와 의상은 1차 당나라 유학을 가다가 첩자로 몰려 다시 돌아왔죠. 그 후 11년 후인 661년에 2차 유학길에 올라 원효는 해골물을 마시고 깨달음을 얻어 유학길을 포기하고 의상대사 혼자 당의 유학길에 오릅니다. 의상대사는 화엄종의 2대조인 지엄화상으로부터 수학을 하고 670년에 당나라에서 귀국 직후 관음보살을 친견하기 위해 동해 관음굴로 가서 백화도량 발원문을 쓰면서 지극정성 기도한 후 7일 만에 천용 등 팔부신이 그를 관음굴로 인도하고 공중으로 향해 예배를 하니 수정염주와 여의주 하나를 받았고, 다시 관음굴에서 7일 동안 지극정성 기도하자 관세음보살을 친견했으며 쌍죽이 나는 곳에 불전을 지으라는 관음의 지시에 따라 낙산사를 창건했죠. 그 후 여러 차례 화재로 사찰이 전부 또는 일부 소실되었는데요. 가장 최근에는 2005년 4월 5일에 일어난 화재로 사찰 대부분이 소실되었고, 2006년부터 스님과 사부대중, 특히 전국민의 관심과 격려 속에 2009년 10월 12일 2차 복원결사 회향식을 하는데요. 이때 복원은 단원 김홍도의 낙산사도를 기본 배경으로 하였죠. 저도 오래전에 기와굴사를 한 기억이 납니다.
홍예문입니다. 1467년 조선 7대 세조께서 낙산사 방문 시 축조되었으며 이듬해 성하하죠. 그리고 정희왕후 윤씨는 세조릉을 보존하고 명복을 빌기 위해 봉선사를 중창합니다. 한편 위에 있는 누각은 2005년 화재로 소실되어 복원되었습니다. 화재 당시의 모습입니다. 홍예문에서 사천왕문까지 가는 길 좌우로 기념식수가 있는데 그 중에 노무현 전 대통령의 기념식수가 있습니다. 사천왕문에 도착했습니다. 사천왕문은 부처님과 불법을 수호하는 사천왕으로 수미산 중턱에서 각각 동서남북을 관장합니다. 동방 지국천왕, 남방 정장천왕, 서방 각목천왕, 북방 다문천왕입니다. 비닐루입니다. 해를 맞이하는 누각인데요. 비닐루는 지관스님의 친필 글씨이고요. 2층 누각에서 통창을 통해 사면 전체를 감상할 수 있습니다. 동측으로 보면 해수관음상을 바로 볼 수 있습니다. 범종루인데요. 보물 제479호인 낙산사 동종은 2005년 화재로 모조리 녹아버렸죠. 녹아버린 동종 잔해는 의상대사 박물관에 소장되어 있고요. 현재 범종은 원형 그대로 복원했습니다. 응향각을 지나면 대성문이 나오고 바로 원통보전이죠. 모두가 하나로 연결되어 있어 조선의 궁궐을 연상시키는군요. 대성문 좌우로 금강역사가 있습니다. 원통보전인데요. 경봉스님의 글씨입니다. 낙산사의 중심정각이죠. 2005년 화재로 전소되어 2007년 복원하였으며 보물 제1362호인 건칠 관세음보살은 화재 때 낙산사 스님들이 하마 속에서도 지켰지요. 우측에는 신중당입니다. 좌측 벽면에는 의상대사 진영과 화엄 일성 법계도가 있습니다. 원통보전 앞에 있는 낙산사 7층 석탑은 보물 제499호로 원래 3층이었는데 세조 13년 7층으로 올렸지요.
의상 스님께서 창건 당시 수정염주와 여의주를 봉안했다고 하는데요. 석탑에 일부 손상이 되어 있습니다. 전쟁 때 입은 상처이고요. 원통보전에서 바라본 전각의 모습입니다. 왼쪽이 설선당이고요. 오른편에 보이는 것이 종무소입니다. 원통문을 지나 꿈이 이루어지는 길 해수 관음상을 만나러 갑니다. 예전에 왔을 때 복권 당첨, 고시 합격, 좋은 인연을 맺게 해달라고 길 양옆에는 소원지가 많이 있었는데요. 해수 관음상에 도착했습니다. 1977년에 봉안되었고요. 높이 16m로서 그 당시에는 동양 최대였죠. 해수 관음상은 불제자 외에도 일반 관광객도 강원도 여행 시 한 번쯤 뵈었을 해수 관음상인데요. 저도 고등학교 수학여행 때 해수 관음상 앞에서 단체 사진을 찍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옆에 있는 종도 한번 타종해 보시고요. 해수 관음상 밑에는 관음전이 있는데요. 관음전에는 불상은 없고 통창을 통하여 해수 관음상을 볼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관음전에서 나오면 공중사리탑이 있습니다. 사리탑은 부처님의 진신사리를 봉안한 탑으로 1683년 부처님의 개금불사시 하늘에서 밝은 구슬이 내려와 진신사리를 모신 탑인데요. 2005년 화재로 2006년 해체 보수 시 출토된 사리 장음구가 발견되었지요. 그 당시의 현장 모습입니다. 다음은 낙산사의 가장 중앙에 자리한 보타전입니다. 보타전은 관음성지의 상징인 전각으로서 정면 5칸, 측면 3칸의 팔짝 지붕 형태이며 천수천안 관세음보살 등 7관음상과 1500관음상이 봉안되어 있습니다. 불공견색관음, 준제관음, 마두관음입니다. 가운데 천수천안 관음이고요. 본신인 성관음이고요. 11면 관음입니다. 여의륜 관음이고요. 1500 관음상입니다.
보타전 앞에는 보타락 누각이 있고요. 2층 누각에서 보타전을 바라봅니다. 보타락 앞에는 수련과 함께 관세음보살상이 있고요. 보타락 우측에는 지장전이 있으며 지장보살과 시왕님을 모시고 있죠. 이제 의상스님의 발자취를 찾으러 의상대와 홍련암으로 향합니다. 의상대는 의상대사께서 관세음보살을 친견하기 위해 백화도량 발원문으로 자성기도한 곳으로 7일 후 천룡팔부신이 그를 데리고 관음굴로 인도하지요. 의상대는 관동 8경 중의 하나로 일출의 관광명소이지만 아쉽게도 보수공사로 인하여 현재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홍련암으로 가는 길 연화당입니다. 스님의 요사채이고요. 저 멀리 홍련암이 보이는데요. 어쨌든 의상대사는 관음굴에서 관세음보살을 친견하고 수정염주와 여의주를 받고 낙산사를 창건하죠. 낙산사에 도착했습니다. 홍련암 밑에는 바위굴이 있는데요. 그곳이 관음굴이죠. 홍련암의 또 다른 설화를 알아봅니다. 의상대사가 지극정성 기도하던 중 파랑새가 나타나 파랑새를 쫓아가니 석굴 속으로 들어갔고 석굴 속에서 7일 동안 열심히 기도를 드리자 깊은 바다 속에서 홍련이 솟아오르고 그 속에 관세음보살을 친견했다는 설이 있습니다. 그리하여 낙산사 창건 시 홍련암도 함께 건립하게 됩니다. 여러분은 마음속에 어떤 파랑새를 꿈꾸시나요? 파랑새를 찾아 떠나볼까요? 사랑도 있고 우정도 있고 하늘 아래 살고 있고 저마다 다른 인생 속에 또 하루를 바쁘게 산다. 우리 인생 살다 보면 힘든 날도 수없이 찾아오지만 사랑 하나, 그 사랑 하나 찾으려고 몸부림치네. 사랑 찾아 인생을 찾아 하루 종일 숨이 차게 뛰어다닌다. 서울 하늘 하늘 아래서 내 꿈도 가까이 온다.